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을, 하나님을 가까이 함이 우리에게 기쁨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과 교통하는 이 시간이 오늘 하루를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는 은혜와 성령 충만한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을 섬기는 우리의 마음을 복되게 하여 주실 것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 말씀은 사사기 팔 장입니다. 사사기 팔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사기 팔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 말씀 교독하시겠습니다. 에브라임 사람들이 기드온에게 이르되 네가 미디안과 싸우러 갈 때에 우리를 부르지 아니하였으니 우리를 이같이 대접함이 어찌 됨이냐 하고 그와 크게 다투는지라. 하나님이 미디안의 방백 오렙과 스엡을 너희 손에 넘겨주셨으니 내가 한 일이 어찌 능히 너희가 한 것에 비교되겠느냐 하니라. 기드온이 이 말을 하매 그때에 그들의 노여움이 풀리니라. 그가 숙곳 사람에게 이르되 나를 따르는 백성이 피곤하니 청하건대 그들에게 떡덩이를 주라. 나는 미디안의 왕들인 세바와 살문나의 뒤를 추격하고 있노라 하니. 기드온이 이르되 그러면 여호와께서 세바와 살문나를 내 손에 넘겨주신 후에 내가 들가시와 찔레로 너희 살을 찢으리라 하고. 기드온이 또 브누엘 사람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평안히 돌아올 때에 이 망대를 헐리라 하니라. 아멘. 오늘 말씀을 좀 더 이해하기 위해서는 앞에 있는 내용을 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기드온은 에브라임 사람들에게 요단강 수로를 장악할 것을 요청하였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수로는 나루터를 말합니다. 나루터를 장악할 때 도망하는 미디안 군대를 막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에브라임 사람들은 요단강 나루터를 장악하고 미디안의 두 방백 오렙과 스엡을 죽이게 됩니다. 사사기 기자는 성경을 통해 하나님께서 전쟁에 개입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주관하시는지, 어떻게 장악하시는지, 어떻게 홀로 결말을 만들어 가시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모든 승리와 열매는 모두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나님의 온전한 승리에 우리의 헌신과 공로가 섞이지 않도록 우리는 늘 경계해야 합니다. 오늘 말씀 팔 장은 기드온이 어떻게 변질되고 있는지를 성경을 통해 보여주고 있습니다. 에브라임 지파는 이스라엘 열두 지파 중에서 굉장히 큰 지파 중에 하나입니다. 다른 지파에 비해 두 배 정도의 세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그들의 마음의 중심이 되고자 하는 마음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항상 선봉이 되어야 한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규모가 커지면 커질수록 이런 자기 오류나 자기 착각에 빠질 수 있습니다. 굉장히 위험한 교만입니다. 하나님은 이런 교만함을 철저하게 싫어하십니다. 모든 영광은 오직 하나님께만 돌려드려야 합니다. 에브라임 사람들은 기드온에게 자신이 이 전쟁에서 중심이 되고 선봉이 되어야 하는데 그렇게 하지 못한 것에 거칠게 분노하며 항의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들의 이면의 심리에 내가 어떻게 우리를 이렇게 대접할 수 있느냐, 우리가 당연히 이 전쟁에서 선봉에 서야 하는데 이 전쟁의 승리의 결과에 대해서 상응하는 대접을 누려야 하는데 기드온 내가 크지 않은 지파의 수장이 되어 내가 뭔데 우리를 이 전쟁에서 부르지 않았느냐라고 거칠게 항의를 합니다. 여러분, 이 전쟁의 부름을 받고 선봉에 세워지는 모든 것이 하나님이 허락하심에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자신이 이 전쟁의 중심이 되지 않고 선봉에 서지 못한 것에 대해 기드온에게 거칠게 항의하고 있는 이들의 이면에는 무서운 교만이 가득해 보입니다. 그런데 기드온의 반응이 참 대단합니다. 에브라임의 끝무리 포도가 아비에셀의 만물포도보다 낫지 아니하냐 합니다. 여러분, 이 말의 의미는 너희의 지파의 꼴찌가 우리의 지파 일 등보다 훨씬 낫지 아니하냐라는 말을 한 것입니다.
너무 거칠게 항거하고 그리고 큰 지파이다 보니 분노하는 마음을 가라앉힐 필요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다시 말하기를 적장을 죽인 지파가 누구입니까? 당신들의 지파가 아닙니까? 그것으로 당신들의 역할을 다하였고 우리가 앞서 행했던 것보다 훨씬 더 엄청난 공로를 세운 것이니 노염을 풀어주십시오. 이 말에 에브라임 사람들은 분노를 풀게 됩니다. 이제부터 기드온의 변질되는 모습을 성경을 통해 볼 수 있습니다. 기드온은 그와 함께하는 자 삼백 명과 요단강을 건너게 됩니다. 그런데 그동안 전쟁을 치르는 일로 인해 피곤하였지만 이 전쟁을 끝내기 위해 미디안을 계속하여 추격합니다. 그런데 숙곳이라는 곳에 잠시 머물러 그들이 너무 피곤하니 떡을, 떡덩이를 줄 것을 요청합니다. 그런데 이 요청하는 기드온의 말에서 변질되어진 기드온의 모습을 찾을 수 있습니다. 오 절에 보시면 나를 따르는 백성이라는 이 말 속에서 주어가 하나님이 아니라 나라는 자기 중심적인 사고로 바뀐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떡을 달라고 하는 것도 부탁하는 것이 아니라 강제적으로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치 정당한 것처럼, 당연히 달라 하면 주어야 하는 것처럼 기드온은 요구하고 있습니다. 지금 기드온은 이길 수 없는 전쟁을, 전쟁의 승리를 쟁취하였고 이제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나머지 미디안의 왕들을 추격하고 있으니 나와 함께하는 나의 병사들에게 너희들의 떡을 내놓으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숙곳 사람들은 이스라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같은 동족이 미디안 왕들인 세바와 살문나의 군대를 소탕하고자 하는 기드온과 그 병사들에게 떡을 주는 일이 당연한 일인데 숙곳 사람들은 지금 그들이 목숨이 내 손에 확보되어 있지, 있는 것이 아니지 않느냐. 그런데 우리가 어떻게 너희들에게 떡을 줄 수 있느냐라고 하면서 거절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떻게 가, 같은 동족끼리 이런 반응이 나올 수 있을까요? 그런데 그럴 만한 것이 숙곳과 뒤에 나오는 브누엘은 미디안 지역의 상시 출입로였습니다. 미디안이 이스라엘로 들어오는 통로가 바로 숙곳과 브누엘로 들어오게 되었던 것이죠. 미디안이 이곳을 거쳐서 도망을 하였고 기드온이 이를 따라서 추격하였습니다.
숙곳 사람들의 입장에 생각해 볼 때 아직도 승리가 불확실하기 때문에 나중에 거대한 미디안 군대가 언제 다시 이곳을 점령하고 이곳을 쳐들어올지 모르는 일이 아니겠습니까? 혹여나 떡을 잘못 주었다가 미디안이 다시 재공격해 올 때에 그 활을 다 뒤집었을 우려가 있기 때문에 떡을 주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러자 기드온이 화를 냅니다. 기드온은 떡덩이를 주지 않았다는 이유로 자기 동족들에게 무지막지한 말을 합니다. 찢어버리겠다. 이 망대를 헐어버리겠다. 지금 육 장에 보여진 기드온의 모습이 팔 장에 오면서 변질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기드온에게 힘이 들어오게 되고 권력이 생기고 승리의 도치가 되니까 그의 모습이 변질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힘은 가질수록 조심해야 합니다. 자루 속의 송곳은 언젠가 삐져나오게 됩니다. 사람들이 언제 실수하고 넘어지는 줄 아십니까? 사람들이 섰다고 생각할 때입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십이 절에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힘이 없을 때는 누구에게 욕을 먹어도 욱하지 않고 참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어느 정도의 힘이 생기고 세력이 주어지고 위치가 올라가면 조그마한 공격에도 분노하고 감정을 다스리지 못하게 됩니다. 마치 에브라임처럼 말입니다. 에브라임이나 기드온이나 상황은 본질상 조금도 다를 것이 없어 보입니다. 여러분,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함은 넘어짐의 앞잡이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더욱 큰 은혜를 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나의 힘과 능력을 앞세우지 않고 겸손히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는 복된 하루가 되시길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나의 힘과 능력을 의지하지 않고 주님만을 의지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로 하여금 교만하지 않게 하시고 더 낮은 모습으로 기도를 드리게 하시며 주님의 은혜만을 구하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내 생각에 드는 교만한 마음을 버리게 하시고 주님의 나라와 주님이 주실 영광만을 바라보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또 함께 기도하실 때에